네, 유니온클래스. 자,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유니온 클래스는 네, 노동조합의 모범적인 활동을 소개하는 네, 그런 코너입니다. 노동조합이 우리 사회의 좋은 변화를 어떻게 이끌어가고 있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아, 이런 내용들을 모아서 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노동조합은요, 네, 또 좀 저 멀리 줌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전국협동조합 노동조합 제주축협지부 노동조합입니다. 자, 이곳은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위해서 정규직 노조가 발벗고 나선 곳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제주축협지부의 김덕종 지부장님을 줌으로 연결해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덕종 지부장님 나와 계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덕종입니다.
네. 자, 그 일단 우리 그 제주축협지부 또 이 노동조합이 어떤 곳인지 어떤 업종의 노동자들이 계신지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어, 먼저 저희 노동조합은 어, 민주노총 소속이고요. 어, 민주노총의 사무금융연맹 소속의 전국 어, 협동조합 노동조합 어, 산하 조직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앞에서 그 말씀해 주실 때 정규직 노조라고 하셨는데 어, 정규직 노조는 아니고요. 정규직이 어, 조합원의 칠십 퍼센트 정도이고요. 그리고 이제 비정규직이 어, 삼십 퍼센트 정도 가입이 되어 있는 어, 노동조합입니다. 어, 주로 이 농협이라고 하면 이제 다니다가 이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어, 저희가 이제 그 농협, 어, 축협, 음, 사업장인 노동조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조합원들은 은행 업무를 하는 조합원들이 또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어, 축산 관련 어, 농협이다 보니까 어, 축산과 관련한 여러 사업장들이 있습니다. 어, 어, 축산물 공판장, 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운영하는 하나로마트에서 근무하는 노동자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한우 전문 식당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육가공 공장, 어, 우유 공장 등 이렇게 그 가공, 어, 제조를 하는, 어, 사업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조합원들도 이제 많이 계십니다. 네.
음. 아, 그러면 축산업과 관련된 다양한 직종의 노동자들이 지금 노조에 가입되어 있으신 거고, 정규직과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함께 지금 노동조합 활동을 네, 해오고 계신 곳이라고 소개해 주셨는데요. 자, 제가 그 내용을 보니까 그 굉장히 오래전이던데 이천 년대 초반부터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제주 축협하고 합의하고 추진해 왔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노조가, 노동조합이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요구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어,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제 저희 사업장의 규모가 좀 많이 이제 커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장의 규모가 커지면서 필요한 인력들이 이 비정규직 노동자들로 이제 많이 채워지게 되면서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마, 아, 많아졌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앞에서 소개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생산, 어, 제조, 그리고 가공 사업 이런 부분들이 어, 사업장의 비중이 좀 크다 보니까 어, 그 제조와 가공 파트에서 일하, 일하는 어, 노동자들을 비정규직 노동자들로 예, 많이 좀 채우고 있는 상황이 좀 발생을 좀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한국 사회에서 이제 어, 비정규직이 많은 사업장들의 비슷한 상황이기도 한데 어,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열악한 노동 환경과 저임금 상황에 좀 놓일 수밖에 없었고, 어, 저희 이제 제주축협 사업장에서는 이 비정, 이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는 비정규직, 비정규직 노동자들에 대한 어, 처우 문제가 상당히 이제 노사 간의 큰 쟁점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노동조합 차원에서 이 많은 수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처우를 좀 개선하고, 예, 차별의 문제를 좀 해소하기 위해서 어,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겠다라는 좀 판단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이천 년대 초반부터 네, 노동조합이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어, 주요한 이제 활동 내용으로 삼고 어, 쭉 활동을 좀 해오는 예, 과정이 있었고요. 어, 사측에서도 비정규직 정규직화에 대한 필요성들을 많이 공감하면서 이천 년대 초반부터 어, 노사 합의 그리고 이제 단체 협약으로까지 어, 정규직화를 좀 어, 합의하면서 계속 이제 이 시행을 해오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예.
네, 그래서 사실 이, 이 비정규직 정규직화라는 게 뭐 이슈가 된 게 사실은 또 최근 몇 년 사이에 또 뭐 이렇게 논란이 이루어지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미 이 제주 축협 노조 차원에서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어, 정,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합의하고 그것이 이제 단계적으로 꾸준히 이제 추진되어 왔던 상당히 또 그런 역사를 지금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최근 이렇게 정규직화를 추진해 오다가 갑작스럽게 작년부터라고 제가 들었는데, 갑작스럽게 농협중앙회, 네, 여기 이제 농협도 있고 축협도 있죠. 이 농협중앙회가 나서서 비정규직 정규직화에 제동을 걸고 있는 상태고, 이것, 이걸 빌미로 해서 지금 제주축협 측에서도 비정규직 정규직화 단체 협약에 대한 이행을 거부하고 있다. 네, 이미 그 단체 협약을 맺어가지고 단계적으로 추진해 왔는데, 이게 지금 농협에서도 뭐 제동을 거니까 뭐 우리도 안 할래 이제 이렇게 지금 한 상황인 것 같은데, 그러면 농협중앙회가 갑자기 이 정규직화 뭐 합의해서 매년 이렇게 꾸준히 추진해 왔는데, 농협중앙회가 정, 정규직화에 제동을 걸면서 방해하고 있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이것에 대한 또 노동조합의 입장은 어떤 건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 농협중앙회는 현재 농협중앙회가 지도감독 권한을 갖고 있는 어, 일선의 지역 농축협에서 어, 단체협약이나 노사 합의를 통해서 비정규직에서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것과 관련해서 어, 공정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입장을 어, 이야기합니다. 어, 몇 해 전부터 있었던 한국 사회의 음, 공정 논란의 하나이기도 한 거고요. 어, 그리고 또한 이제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빙자한 일선 농축협에서 어, 벌어지고 있는 채용 비리에 대한 통제가 농협중앙회 차원에서 필요하다라고 하는 입장으로 어, 일선 농축협의 비정규직 정규직화, 어, 저희 이제 제주축협에서도 마찬가지로 비정규직 정규직화에 대한 어, 단체협약의 이행을 좀 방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도적으로 막아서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어, 우선 이제 우리 노동조합은 이 일선 농축협에서 채용비리 근절에 대해서 어, 당연한 것이고 이에 대해 적극 동의하는 입장입니다. 뭐 당연하겠죠. 그리고 이제 그러한 차원에서의 제도 강화에 대해서도 뭐 적극 동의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어, 전국의 산재에 있는 일선 농축협에서 어, 농축협 사용자인 조합장이라고 하는데 어, 농축협 어, 사용자에 의한 채용, 비, 채용 비리와 관련해서 어, 채용 비리를 근절하기 위한 투쟁을 노동조합이 오히려 적극적으로 어, 벌이고 있고 벌여왔던 것이 그동안의 에, 과정입니다. 어, 그런데 노동조합 입장에서는 사용자들에 의해, 의해 벌어지고 있는 채용 비리를 근절하는 문제와 온갖 차별에 놓여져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문제가 결코 충돌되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런데 이제 농협중앙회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비정규, 비정규직 정규직화의 문제를 공정하지 못하다거나 또는 그것을 통해서 그것을 빙, 빙자한 채용비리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이유로 오랜 기간 그리고 아주 투명하게 단체협약을 통해서 그리고 아주 큰 필요성에 의해서 비정규직에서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이 어, 사안을 어, 말도 안 되게 이제 방해를 하고 제도적으로 막아서고 어, 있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에, 농협중앙회가 어, 이야기하고 있는 이 채용 비리의 문제와 어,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혼동하는 어, 이런 이 상황들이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제 그 과정에서 농협중앙회가 공정의 논리를 들이대면서 어, 이게 어, 이 정말 핵심적인 쟁점의 요지를 흐리고 있는 어, 상황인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노동조합에서는 이런 입장을 밝힐 수밖에 없습니다. 어, 뭔가 차별에 놓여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어, 정규직으로 전환하면서 그 차별을 해소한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공정하지 못한 거냐. 그러면 오히려 한번 비정규직이면 영원히 비정규직으로 남아야 되고, 비정규직이라고 하는 이유로 온갖 차별과 저임금과 열악한 노동 조건을 감수해야 되는 것이 과연 공정한 거냐. 이렇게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번 비정규직이면 영원히 비정규직의 차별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런 삶을 강요당하는 것이 오히려 어마어마한 불공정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진짜 공정은 차별을 없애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진짜 공정은 어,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노동에 대해서 낮은 것으로 보고, 그리고 그 차별을 강요하는 것에 에, 강요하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진짜 공정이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그, 이게 지금 비정규직으로 일하시는, 일하신 분들도 상시적으로 그 업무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 회사 입장에서 상시적으로 필요한 업무일 것이고.
아, 그렇죠.
네, 이게 비정규직이라는 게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단기적으로 필요한 일, 뭐 계절적 이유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단기적으로 필요한 일이면 비정규직을 쓸 수 있다고 쳐도 계속 가는 일인데 이거를 비정규직으로 쓴다는 거는 결국 회사가 그냥 비용 아끼려고 그렇게 하는 거고, 결국 노동자들은 뭐 임금도 낮고 뭐 여러 가지 복지에서의 차별이라든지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게 되는 것인데, 정규직하고 사실은 비슷한 이 일을 하고 업무를, 업무는 그렇게 하면서도 어, 이런 차별을 받는, 이건 이, 이 자체가 불공정이죠. 이 자체가 불공정인데, 아무튼 지금 농협중앙회가 이제 불공, 뭐 공정 이슈가 좀 떠오르니까 뭔가, 뭔가 시비를 걸고 싶었던 모양인데, 그거를 활용해서 뭐 무슨 채용비리 사건 막 이런 거랑 엮어가지고 지금 이 노동조합과 단체협약, 단체협약은 법적으로 지켜야 될 구속력이 있는 것인데, 그거를 어겨가면서 지금 뭐 수년째 계속 해왔던 거를 갑자기 어겨가면서 이걸 안 하고 있다. 정말 이 농협중앙회도 그렇고 축협도 그렇고 정말 불공정한 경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우리 그 제주 축협 지부 차원에서는 현재는 좀 어떻게 이 문제에 대해서는 대응을 하고 계신가요?
예, 어, 작년부터 어, 이 문제를 가지고 계속 좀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어, 비정규직, 정규직화가 어, 분명하게 법적으로 보호받는 단체 협약으로 체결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농협중앙회가 제도적으로 이 단체 협약의 온전한 이행을 어, 제도적으로 막고 방해하고 있는 것이 이제 현실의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주축협 지부 차원에서는 이 단체 협약의 온전한 이행을 위해서, 그리고 어, 제도적으로 어, 더욱더 보장받기 위해서 어, 농협중앙회가 어, 단체 어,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막아서고 있는 이 지침을 폐기할 것을 어, 계속해서 요구하는 투쟁들을 벌이고 있고, 어, 우리 협동조합 노조 어, 본조 차원에서도 어, 서울 서대문의 농협중앙회 중앙본부 앞에서 어, 수차례 집회 등을 어, 통해서 사회적으로 알려나가고, 그리고 이제 어, 농협중앙회 이제 잘못된 어, 이런 지침과 제도를 바꿔 낼, 어, 바꿀 것을 요구하는 계속 좀 투쟁들을 좀 하고 있고요. 어, 지금은 어, 투쟁과 더불어서 농협중앙회와 어, 뭐 교섭 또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어, 얼마 있으면 또 이제 농협 어, 중앙회장과 직접 담판을 짓는 어, 면담도 지금 예정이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제주축협 지부 입장에서는 어, 이 부당함에 맞서서 일 인 시위를 지금 계속 벌이고 있고, 지금 얼마 전에 구월 십육일에 일 인 시위 돌입한 지 일 년이 넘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비정규, 온전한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위해서 어, 노동조합에서는 할 수 있는 모든 걸 한번 다 해볼 어, 생각입니다.
네. 아, 참 이게 네, 정말 그 여러 가지 아, 열심히 이 대응을 좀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래서 정말 이 제주축협지부 노동조합이 이 비정규직의 차별 철폐 그리고 정규직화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계신 거는 분명한 게 사실인 것 같은데, 네, 이게 좀 아마 지부장님도 고민스러운 부분일 것도 같고, 만약에 이 방송을 보는 분들도 이제 그런 의문이 이제 스물스물 올라올 것 같은데, 그러면 아까 이제 노조에, 노조에서 정규직 조합원이 칠십 퍼센트고 비정규직 조합원 삼십 퍼센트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다수가 지금 정규직 조합원들입니다. 이미 정규직인 분들인데, 그러면 이분들은 혹시 반발은 없습니까? 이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우리가 왜 이런, 이런 것까지 꼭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고 뭐 좀 이렇게 왜 우리 그냥 우리 얘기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없을까요? 어떠신가요, 상황이?
예, 왜 없겠습니까? 어, 정규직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정규직 조합원들의 어, 좀 볼멘 소리들이 좀 있고요. 어, 우리 노동조합이 뭐 비정규직 노동조합이냐, 왜 어, 정규직 조합원들의 현안에 대해서는 어, 등한시하냐, 어, 절대 등한시한 적은 없는데 우리 정규직 조합원들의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등한시한다라고 느끼는, 느껴서 그런 볼멘 소리를 어, 하시는 분들도 예, 종종 어, 계십니다.
음.
어, 그래도 좀 열심히 좀 설득을 좀 하고 있고요. 음, 오히려 정규직 조합원들이 이 비정규직 문제에 더욱 좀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도록 그런 문화와 어떤 그 조, 어, 노동조합이 좀 기풍을 만들려고 어, 많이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자칫 정규직 조합원들의 반발이 커지기 시작을 하면 그 반발이 노동조합의 어떤 조직 문화에까지 영향을 끼치게 되고, 그것이 결국은 노노 갈등이라고 하는 상황까지도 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비정규직 조합원들이 여러 가지 활동에 있어서 매우 위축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 상황까지 가, 가게 하지 않도록 어, 노동조합 차원에서 정규직 조합원들을 어, 계속 설득하고 어, 만나고 어, 비정규직 상대적으로 더 열악할 수밖에 없는, 차별에 놓일 수밖에 없는 비정규직 어, 조합원들의 이 일상과 삶을 계속 정규직 조합원들과 좀 정규직 조합원들로 하여금 공감하게 만들려고 많이 좀 어, 애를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음, 지금은 어쨌거나 뭐 일 년 넘게 아까 저희가 이제 일 인 시위도 하고 투쟁을 어, 벌일 수 있을 정도로 어, 내부에서는 정규직 조합원들도 이 비정규직 정규직화라든가 차별을 계속해서 어, 해소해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어, 적극적으로 어, 동의를 하고 있고 어, 지지와 응원을 보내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면 상당히 좀 노동조합이 비정규직 정규직화라든가 이런 투쟁을 벌이는데 매우 어려웠겠죠. 그러니까 노동조합이 내부적으로 그 단결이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 단결이라고 하는 게 깨졌을 때 정말 활동하기가 어렵고 힘을 얻을 수, 힘을 얻기가 상당히 어려운 게 이제 어, 노동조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정규직 조합원들한테도 어, 결국은 어, 노동조합이라고 하는 존재 자체가 어떤 한 사람의 에, 권리 배제, 배제에 관해서도 어, 조직 전체가, 구성원 전체가 함께 힘을 모아서 어, 싸워야 되는 그런 게 이제 노동조합의 존재 의미가 아니겠는가. 어, 그런 차원에서 어떤 노동자는 좀 하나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아니겠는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이, 좀 하면서 어, 공감대를 많이 좀 확산을 좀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정규직 조합원들이 이 문제와 관련해서 많이 응원을 좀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집행부 차원에서는 어, 지금은 열심히 어, 싸움을 하면 어, 되는 문제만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참 그, 그 시간 동안 아주 짧게 <laughs> 말씀해 주셨지만 그 시간 동안 정말 많은 뭐 우여곡절들이 있었을 거라고 보고요. 또 설득하고 뭐 의견을 모으고 이런 수많은 과정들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과정들이 사실은 이 노동조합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이런 과정이었을 것 같고요. 사실 이게 뭐 우리가 우리 사, 사회가 좋아진다고 하는 것도 그 사회의 다수 구성원의 삶만 좋아진다라고 하면 그게 사회가 좋아진다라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 사회에서 소외되어 있는, 차별받는, 배제되어 있는 사람들의 인권, 그들의 삶이 좋아져야 전체가 좋아지는 것이다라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데, 노동조합에서도 그 노동 현장에서도 이 다수가 아니지만 이 비정규직 노동자 한 명 한 명을 포기하지 않고 책임지면서 함께 노동조합을 만들어 가고자 하는 것, 그것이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모두의 노동 조건을 변화시키는, 네, 이런 길이라고 생각하고요. 이것이, 이건 뭐 비단 하나의 노동조합의 일뿐만 아니라 모든 노동자들의 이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 그런 것을 지금 이 제주축협 노조가 몸으로 직접 보여주고 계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이 투쟁을 통해서 네, 이 과정에서 또 많이 힘을 모으고 의미 있는 결실을 내시기를 정말 간절히 기원하고요. 혹시 끝으로 덧붙여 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뭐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어, 비정규직 이 노동자들의 이 차별을 좀 해소해 나가고 궁극적으로는 어, 비정규직을 좀 철폐하는 어, 그런 투쟁을 어, 정규직 노동자들이 몸소 실천하고 앞에서 행동할 수 있도록 어, 적극적으로 한번 활동을 좀 벌여나가 볼 생각입니다. 네, 많이 좀 지켜봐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네, 이 비정규직의 차별 이런 것을 없애기 위해서 함께 투쟁, 투쟁하고 있는 이 노동조합들 여러 사례들을 앞으로도 또 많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김덕종 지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